아, 피곤하시겠다.
체력은 대단합니다.
아, 이렇게 플래시 터지면서 귀국하는 장면 처음 보는 것 같아.
한 시 십오 분.
<laughs>
네.
뭐 이게 과장이 아니고 그 어떠한 실수 없이 깔끔한 데뷔전 치르고 왔습니다.
네. 네.
아, 근데 제가 이게 좀 오디오가 잘 안 들려서 그런데 강훈식 비서실장한테 뭐라고 얘기하고 서로 두 분이 웃거든요.
음.
네.
혹시 그게 공개된 게 있나? 제가 그러니까 제 느낌은 내가 요것도 각색 잘하잖아.
<laughs>
<laughs> 이재명 대통령이 나 없어서 아주 그냥 신나셨다고요.
어 네네네. <laughs> 아, 그럴 가능성도 있어.
<laughs> 실장이 <laughs> 이랬던 것 아닌가.
<laughs>
아, 혼자 또 각색해봅니다.
예.
네.
그 좀 좀 쉬었어요? 이렇게. <laughs>
<laughs> 아, 내가 좀 잘 안 들리더라고. 내가 한번 들어보려고 했는데 어, 혼자서 그런 각색을 해봅니다.
아, 네네네네.
네.
야, 그.